라면이 익는 삼 분, 당신의 시간을 지식으로 채워드립니다. 일 편에서 다뤘듯 전쟁 초반의 실패로 대한민국은 국토의 십 퍼센트만을 남긴 채 벼랑 끝에 몰렸습니다. 모두가 패배를 예감하던 그 순간 유엔군 총사령관 맥아더는 모두가 반대하는 단 하나의 카드를 꺼내듭니다. 최악의 조수간만 차와 좁은 수로 성공 확률 오천 대 일에 인천에 상륙하겠다는 그야말로 미친 도박이었죠. 그런데 이 불가능한 도박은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작전 성공의 첫 번째 열쇠는 정보였습니다. 미 해군 유진 클라크 대위가 이끈 KLO 첩보부대는 상륙작전 열흘 전 인천 앞바다 영흥도에 잠입합니다. 그들은 북한군의 방어 상태, 해안포 위치 등 핵심 정보를 타전했고, 마침내 디데이 전날 밤 상륙 함대의 길을 열어주기 위해 팔미도 등대에 목숨을 걸고 불을 밝힙니다. 이 하나의 불빛이 없었다면 수백 척의 함대는 인천 앞바다에서 길을 잃고 좌초했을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열쇠는 기만이었습니다. 인천으로 향하는 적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평균 연령 십칠 세의 학도병 칠백칠십이 명이 투입된 기만작전이 펼쳐집니다. 이들의 임무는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주력 부대를 위한 총알받이가 되어 적의 눈과 귀를 속이는 것이었죠. 이들은 훈련 이 주 만에 낡은 배 한 척에 실려 인천에서 한참 떨어진 장사리 해변에 상륙했고, 태풍과 적의 포화 속에서 대부분이 어린 나이에 쓰러져 갔습니다. 마침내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은 기적처럼 성공했고 전세는 단번에 역전되었습니다. 하지만 맥아더의 빛나는 승리 뒤에는 팔미도의 불을 밝힌 첩보원들의 용기와 장사리 해변에 쓰러져간 어린 학도병들의 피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인천 상륙작전의 진짜 이야기는 한 명의 위대한 영웅이 아닌 그의 그늘에 가려졌던 수많은 숨겨진 조력자들의 희생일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